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회복이 있습니다. 평강이 있습니다. 이 모든 축복이 충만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아멘. 이제 압살롬이 죽고 내전을 봉합해야 합니다. 승리했다고 패배자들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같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같은 하나님의 성도입니다. 나를 지지하지 않아도, 나를 향해 돌을 던졌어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입니다. 이것을 놓쳐버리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우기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죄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판만 하여 내 편과 적을 만들어 계속 싸우는 것이 됩니다. 압살롬의 반역은 압살롬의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압살롬을 지지했던 많은 백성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참된 평강이 오게 되는 것이고, 아니면 계속 내전의 싸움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유다 지파입니다. 그러나 전쟁의 승리 이후 다른 지파는 다윗을 다시 왕으로 추도했습니다. 그렇지만 유다 지파는 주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 것입니까? 유다 지파 중에 압살롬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나라를 지도하면서 자기 지파의 지지를 받지 못하면 나라를 견고히 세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에게 다윗은 두 제사장을 보내어 화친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대 장관으로 임명합니다. 이것은 파격적인 인사입니다. 적의 군대 장관을 이스라엘 나라의 군대 장관으로 임명한 것입니다. 이것은 유다 지파와 앙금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가 되어 잘해보자는 메시지입니다. 비록 자신을 반대했던 유다 지파였지만 적극적으로 다윗은 품어주는 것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동안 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 시므이를 만나게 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을 도망칠 때에 돌을 던지며 다윗을 향해 저주를 한 사람입니다. 그때도 아비새가 죽이겠다는 것을 다윗이 말렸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여 돌아오는 길입니다. 이 약삭빠른 시므이가 천명의 베냐민 지파를 데리고 와서 다윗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속마음은 괘씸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므이가 여우처럼 와서 용서를 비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의 이 괘씸한 속마음이 나오는, 나옵니다. 시므이가 괘씸했지만 그 마음을 다윗은 절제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을 위해 시므이를 품어주는 것입니다. 지금 시므이가 시므이 한 사람이 아니라 베냐민 지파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나를 저주했던 사람도 괘씸하지만 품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므이를 죽이지 않습니다. 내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베냐민 지파를 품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 나라가 갈라질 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끝까지 남아서 충성을 다하게 됩니다. 여기서 다윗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자기 감정을 조절했다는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감정을 절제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지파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화를 내어 자기 감정을 폭발하면 사람을 잃습니다. 그렇지만 내 순간적인 욱하는 감정을 절제하고 그 감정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면 사람을 얻습니다. 아멘. 그 뒤에 므비보셋이 나옵니다. 왕과 함께 나가지 못했던 것은 자기 자신이 다리가 장애자라 함께하지 못했고 시바가 자기 자신을 속이고 거짓말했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말이 맞는 것입니까?
둘 중에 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이 자신을 배신했건 안 했건 간에 므비보셋을 끝까지 품겠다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통큰 마음으로, 넓은 마음으로 나라를 품어주는 것입니다. 믿음의 백성들은 십자가로 승리했습니다. 십자가를 승리하고도 아직까지 정, 정죄와 비판의 칼을 들고 남을 향해서 칼을 휘둘리면 안 됩니다. 내 편과 적을 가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승리로 사랑만 해야 됩니다. 그를 위해서 중보 기도만 해야 합니다. 심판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나의 심판으로 사람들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한 영혼을 얻어야 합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얻기 위해 끝까지 사랑하는 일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정죄와 비판의 생각을 내려놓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가진 넓은 마음, 깊은 마음처럼 우리도 나를 향해 돌을 던지고 반대하는 사람이라도 끝까지 품어주고 사랑하게 하여 분열을 끝내고 이제 하나가 되는 평강이 임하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